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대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오케이. Love wins all. 이 노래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 나와서 끝까지 가죠 my lover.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r. Love is all, love is all, love, love, love. 자, 이제 마지막 밸런스만 남았어요. 네. 방금 춤췄으니까 남은 게 뭐야? 그렇죠. 원하는 노래를 무반주로 한 소절 부르기입니다. 네, 어제도 불렀죠. 네, 이것도 우리 공주님들이 보내준 의견 중에 두 가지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보여주세요. No. 마지막. 둘 다 안 했다가는 거의 뭐 공연 못 끝낼 것 같은 느낌으로 둘 다 하라고 하시네. 오케이. 둘 다 하겠습니다. 굿바이는 집중해야 돼. <clears throat> 박효신 선배님에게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부를 테니까 너그럽게. <laughs> 멀어져가는 오후를 바라보다 스쳐 지나가 버린 그때 생각이 나. 기억 모퉁이에 적혀있던 네가 지금 여기에 있다. 이젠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내게 여름처럼 웃고 있는 너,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 이제 굿바이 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노래 생각해보니까 저기 네이버 나우에서 부른 이후로 처음 불러보네요. 네. 너무 어렵고 너무 섬세하고 너무 좋은 노래여서, 네. 물론 모든 노래가 다 그렇죠. 다음 곡은 버즈 선배님의 겁쟁이입니다. 네. 요즘 많이 듣고 있어요. 요즘 많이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왜 웃어요? 네, 여러분들도 뭐 한 3월쯤부터 많이 들으시면 됩니다. 갈게요. 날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숨 쉬는 것보다 더 잦은 이 말 하나도 자신 있게 못하는, 늘 숨어만 있는 나는 겁쟁이랍니다. 까지만 하겠습니다. 겁쟁이 참.
좋은 노래죠. 네. 저도 제 중학교 변성기 시절을 이 겁쟁이와 보냈습니다. 네. 변성기 땐 가성이 안 나오거든요. 잘 안 나와요. 그때 이 가성을 너무 내고 싶어서 정말 그 오락실 그 동전 노래방 있죠. 거기 가서 이것만 계속 불렀었습니다. 네, 제 청춘이 함께한 노래죠. 그렇다고요. 뭐 스포 같은 건 아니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멜로디의 프린스 메이커가 다 끝이 났습니다.